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꿈꾸고 있었던 이십 대 후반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제게는 세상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여자친구와는 이 년 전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저보다 세 살이 더 어립니다. 저는 그녀와 당연히 결혼을 생각했고 함께 살 그날만을 그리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하루하루가 행복한 날들이었죠. 하지만 제 여자친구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고부터 너무나 힘이 듭니다. 사연을 읽어보면 바보 같고 멍청하다고 욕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저는 제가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할지 도저히 답을 내릴 수가 없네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올려봐야 뾰족한 수도 없을 것 같고 좋은 방법을 찾을까 싶지만 너무 많이 답답하고 힘들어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간절히 듣고 싶어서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와는 대학교 친한 여자 후배 덕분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후배와 술을 마시고 있었고 한참 이야기를 하던 도중에 갑자기 저보고 연애는 하지 않냐고 묻더라고요. 사실 그때 당시에는 취직을 준비하고 있던 시기여서 여자를 만날 생각은 전혀 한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장난식으로 아무도 소개도 안 시켜주는데 어떻게 여자친구를 만드냐고 했죠. 그랬더니 후배는 자신의 학창시절 동창이 한 명 있긴 한데 너무 수준 차이가 나서 소개를 못 시켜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너무 황당하고 오기가 생겨서 도대체 얼마나 그렇게 대단하길래 수준 차이가 나냐고 따졌죠. 후배는 친구가 학창시절에 얼짱 출신이라고 말하길래 갑자기 너무 호기심이 생기더군요. 그래서 저는 후배에게 사진부터 좀 보여주고 말하라고 했고 사진을 보는 순간 저는 후배에게 소개만 시켜주면 술을 한 달 동안 사주겠다고 했죠. 사진만 봐도 후배가 왜 얼짱 출신이라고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었던 외모였고 솔직히 소개팅을 하기에는 제가 한참 꿀리는 기분이라 부담스럽더라고요. 후배에게는 소개팅으로 만나면 승산이 없을 것 같다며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후배는 소개녀와 단둘이 만나자고 약속을 잡을 테니까 저는 친구들과 놀다가 자연스럽게 합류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미리 친구들에게 말해서 저를 지켜 세워주자는 작전을 짜게 되었죠. 약속 당일날 저는 친구들과 일찍부터 만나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약속 시간이 다가오자 후배는 그 소개녀와 만났고 커피숍에서 얘기를 좀 하다가 자연스럽게 데리고 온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잘 부탁한다며 자연스럽게 지켜 세워달라고 신신당부를 했죠. 그날따라 너무 긴장이 돼서 시간이 정말 갈 생각을 안 하더군요. 그렇게 한참이 지나고 나서 술집 문이 열렸고 제 후배는 소개녀를 데리고 같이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처음 보는데 정말 선녀가 들어오는 기분이었죠. 잠깐 사이에 저는 곧바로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친구들도 저 멀리서 오는 그녀를 보고 대박이라면서 속삭일 정도였으니깐요. 그날 저는 최대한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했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술을 마시면서 점점 분위기는 무르익었고 친구들이 저를 자연스럽게 치켜 올려준 덕분에 그녀도 어느 정도 제게 호감을 가졌는지 조금씩 관심을 보여주더라고요. 솔직히 얼굴만이라도 보고 싶은 마음에 나왔던 자리였고 진짜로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은 극히 낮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희는 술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해서 결국 어느 정도 관계에 진전이 있었고 따로 몇 차례의 만남을 더 가진 뒤에 제가 고백을 해서 저와 그녀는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꿈에 그리던 이상형과 말도 안 되는 연인 사이가 되었다는 건 제게는 꿈만 같았죠. 여자친구는 만나면 만날수록 얼굴만 예쁠 뿐만 아니라 성격도 너무 착한 천사 같은 여자였습니다. 저는 능력이 부족해서 좌절감에 빠져서 얼른 취업을 하고 더 많은 걸 해주겠다고 하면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늘 제 마음을 다독여주는 그런 착한 마음씨의 여자친구였습니다. 그렇게 미래를 꿈꾸며 만난 지 어느덧 일 년이 지날 때쯤이었습니다. 저는 취직을 해서 직장을 다니는 상태였고 여자친구는 대학교 졸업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여자친구가 연락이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평소 그러지 않았기에 뭔가 이상해서 계속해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게 됐죠. 그러자 집에 일이 좀 생겨서 그렇다고 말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집안일인데 계속 묻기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 얘기를 묻고 주말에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표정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시금 여자친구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힘든 일 있는 거냐며 그런 게 있다면 말해달라고 했죠. 그러자 여자친구는 한참을 고민하더니 아버지께서 잘못된 일에 손을 대셨고 결국 집에 너무 큰 빚이 생겼다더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알바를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연락이 뜸했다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 말하지라고 했고 당장 제가 모아두었던 돈을 보태어 준다고 했습니다. 괜찮다고 수차례 거절을 했지만 저는 이런 상황에는 고집 부리는 거 아니라고 말하고는 돈을 보내주었죠. 그러고서 더 얘기를 해봤더니 빚이 생각보다 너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빚을 빨리 갚지 못하면 한 달 이자만 너무 심각하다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바를 해서 그걸 다 갚을 수 있겠냐고 물었더니 부모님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고 자신도 생각보다는 고액 알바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그때부터 기분이 이상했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무슨 일인지를 물었습니다. 시급을 많이 준다고 해서 바에서 일을 한다고 대답하더라고요. 물론 생각처럼 너무 심각한 곳은 아니었지만 순간 너무 기분이 더러워졌습니다. 어떻게 바에서 일하는데 나한테 미리 물어보지도 않고 하냐고 화를 냈죠.
여자친구는 그냥 앉아서 대화만 하는 곳이라며 화낼 거 전혀 없다고 말하더군요. 저는 제가 알바라도 해서 같이 도와줄 테니까 당장 그만두고 다른 알바 자리를 찾으라고 했죠. 여자친구는 그 말에 미안하다며 당장 알바를 그만두다고 하면서 울더라고요. 안 그래도 힘든 여자친구한테 화를 낸 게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걱정 말라며 다 같이 갚으면 그 정도 빚은 금방 갚을 수 있겠다고 위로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곧바로 알바 자리를 찾게 되었죠. 직장을 다니고 있었던 터라 시간이 자유롭고 고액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봤더니 배달 대행이 가장 맞겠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곧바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실수투성이었습니다. 오토바이도 잘 타지 못했던 터라 운전도 서툴렀고 일이 서툴러서 배달을 많이 못하다 보니 수익도 별로 나지를 않더라고요. 그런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그런지 배달을 하다 사고도 몇 번 나보고 지리적으로 익숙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점점 수익이 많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운전을 하는 걸 항상 걱정했죠. 그러면서 동시에 제게 너무 고맙다고 평생 이 고마움 다 갚아나갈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런 시련이 저희의 만남에 있어서 더욱 더 끈끈한 사이가 되게 해주고 평생을 살면서 흔들리지 않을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굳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긍정적인 생각들은 절대 보잘것없는 헛된 생각이란 걸 알게 해주더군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은 날이라 정확히 기억납니다. 문제가 생기게 된 그날은 주말 일요일 저녁 일곱 시쯤이었습니다. 저는 주말에도 쉬는 걸 포기하고 배달 대행 알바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처음 여자친구를 소개받던 날 함께 있었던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전화를 받아보니 한참 동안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바쁜 피크 시간대였고 배달통에는 몇 군데를 더 가야 하는 음식들이 있었던 상황이었기에 너무 급한 마음에 짜증이 나서 소리를 쳤습니다. 도대체 무슨 큰일이길래 그러냐고 답답하게 하지 말고 빨리 말을 하라고 했죠. 그러자 친구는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혹시 여자친구가 요즘 어디서 일하는지 아냐고 묻더라고요. 그때 당시 저는 여자친구가 학교를 다니면서 야간에 커피숍 알바를 한다고 들었기에 커피숍에서 일한다고 대답을 했죠. 친구는 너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하더군요. 평소에 장난질을 하는 친구가 아니었기에 그때부터는 심장이 엄청 두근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말을 더듬거리며 무슨 말이냐고 똑바로 말하라고 했습니다. 친구는 어제 저녁에 직장 선배들이랑 강남에서 아가씨들이 나오는 술집에 갔는데 복도에서 제 여자친구를 얼핏 본 것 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긴가민가해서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루 종일 고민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 여자친구가 맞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여자친구는 자신을 못 본 것 같으니 일단은 무턱대고 화내지 말고 진정하고 사실 파악부터 제대로 해보라고 하더군요. 너무 갑작스러운 소리를 하길래 깜짝 놀랐고 기가 막혀서 말조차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친구에게 일단 알겠다고 하고 통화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곧바로 배달 대행 사장에게 사고가 났다고 말하고는 일을 중단하고 여자친구 집으로 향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려서 운전도 불가능했고 도저히 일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죠. 여자친구 집 앞에서 최대한 침착하고 밥을 먹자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초조하고 떨렸는지 여자친구를 기다리는 동안 담배를 거의 한 갑을 폈던 것 같습니다. 한참 뒤에 여자친구와 저는 식당으로 가서 밥을 먹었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요즘에 커피숍은 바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요즘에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가끔 진상들이 있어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깐 도저히 거짓말이라고는 생각을 할 수가 없었고 너무 자연스러웠기에 친구가 잘못 본 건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저희는 둘만의 시간을 보내러 갔죠. 그런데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도 그 찜찜한 마음은 절대 지워지지가 않더군요. 여자친구가 화장실에 간다고 자리를 비운 사이 저는 얼른 여자친구의 휴대폰을 보게 됐습니다. 카톡이나 메시지로는 별로 의심스러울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런데 은행에서 온 메시지를 무심코 눌러보게 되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돈이 없다던 여자친구의 통장에는 잔액이 천만 원이 훨씬 넘는 돈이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돈이지 싶어서 메시지를 올려보니 며칠 전 날짜로 어떤 처음 보는 이름으로 천만 원이 입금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더 올려다보니 여자친구의 가족분에게 다시 보낸 건지 천만 원을 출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지 싶어서 계속해서 올려봤습니다. 근데 매월 일 일에 똑같은 이름으로 꼬박꼬박 천만 원이 입금되었더라고요. 어림잡아 봐도 일 년 가까이 받아왔으니까 일억이 훨씬 넘는 돈이었습니다. 곧바로 이건 뭔가 심각하게 잘못 돌아가고 있구나 라고 깨달았습니다. 여자친구가 화장실에서 나오자마자 저는 화를 내면서 이 돈 뭐냐며 휴대폰을 들이댔습니다. 그러자 깜짝 놀라며 휴대폰을 뺏어가더라고요. 저는 정신이 나간 상태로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나한테 거짓말할 생각하지 말고 모든 사실을 말하라고 했죠. 여자친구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사실은 바에서 알게 된 사장님이 있는데 그냥 주말마다 만나서 밥만 먹어주면 용돈 개념으로 돈을 보내준다고 해서 이 일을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황당해서 따져 물었습니다. 아무 짓도 안 하고 밥만 먹는데 어떤 정신 나간 놈이 한 달에 천만 원씩 주냐고 했죠. 그러자 여자친구는 팔짝 뛰면서 절대 이상한 짓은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상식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가 밥만 먹어준다고 한 달에 천만 원씩 줄까요? 그것도 다 합치면 일억이 훨씬 넘는 큰 돈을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문득 생각난 게 친구가 여자친구를 술집에서 봤다고 한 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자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너 진짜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거짓말 하려고? 내가 너 강남 술집에서 일하는 것도 다 아는데 그것도 발뺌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는 갑자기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주저앉아서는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부터 진짜 거짓말 하나라도 하면 나는 더 이상 너 얘기 안 듣고 나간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울고만 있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저도 제정신이 아니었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여자친구가 쥐고 있던 휴대폰을 뺏어서는 화장실로 들어가 문을 잠궜습니다. 일단 돈이 입금된 그 이름으로 연락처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러자 사장님이라고 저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곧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참 동안 신호음이 울리더니 안 받아서 끊으려고 하자 전화를 받았습니다. 목소리가 최소 육십 대는 넘어 보이는 할아버지 목소리더군요. 저는 바로 욕을 했습니다. 내가 이 전화기 주인 남자친구인데 너 뭐냐고 하니까 젊은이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이딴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손녀뻘 데리고 무슨 짓거리 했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돈 주고 하는 짓 뻔하지 뭘 그딴 걸 묻냐면서 욕을 하고는 끊어버리더군요. 정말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너무 어지러웠습니다. 여자친구는 밖에서 문을 계속 두드리면서 울어대고 너무 믿었던 여자친구에게 배신을 당한 기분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렇게 서로가 화장실 문을 사이에 두고 한 시간 동안 아무 말 없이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그동안 나를 얼마나 우습게 생각했으면 끝도 없이 거짓말하냐고 물었더니 자신을 두고 떠날 것 같아서 차마 말을 못했다고 하면서 울더라고요. 바에서 일한 거랑 커피숍에서 일했다는 건 다 거짓말이었냐고 했더니 미안해 라고 대답을 해주더군요. 그럼 다른 데서 일한 건 다 거짓말이었고 애초부터 강남에 있는 술집에서 일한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는 그때부터 모든 사실을 털어놓더군요. 처음에는 바에서 얘기만 하는 일로 시작한 건 맞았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사장님 지인이 운영하는 다른 술집에서 홀서빙 일이 부족하다고 해서 도와주고 오라고 했답니다. 시급도 평균보다 두 배 이상 쳐준다고 해서 바로 알겠다고 하고 갔다네요.
생각보다 너무 페이가 세다 보니까 바쁠 때마다 잠깐 도와주고 오고 하는 게 일도 수월했었고 돈도 되었기에 몇 번씩 일을 하러 갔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술집 여자 사장님이 자꾸만 자신을 설득했답니다. 그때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건지 자신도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그 가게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어느 날 재벌 할아버지가 와서는 매달 천만 원씩 주는 대가로 만남을 요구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이 더러운 인간한테 전화했더니 돈 주고 하는 짓 뻔하다고 하던데 네가 아까 밥만 먹었다는 건 거짓말이었냐고 더 이상은 절대 나한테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울면서 미안하다고 대답하더군요. 도저히 빚이 갚아지지가 않아서 부모님이 너무 힘들어 하셨다고. 정말 계속 그렇게 시간만 가다가는 부모님이 자신의 곁에서 사라지실까봐 너무 무서워서 어쩔 수가 없었다네요. 저는 그때부터 이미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기에 문을 열고 나가서 아무 말 없이 여자친구에게 휴대폰을 던져주고는 그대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자 더 큰 소리로 방에서는 엉엉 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솔직히 미운 마음도 컸지만 왜 그렇게까지 한 건지를 아니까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절대 이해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여자친구의 힘든 걸 도와주기 위해서 평일에 회사 끝나면 배달 대행을 자정 넘게까지 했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도와줬건만 그 대가가 고작 이런 충격적인 배신이라니 말문이 막힐 수밖에 없었고 모든 게 다 원망스러운 마음만 들었습니다. 그날이 있고부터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여자친구는 이제 빚은 거의 다 갚아가서 제대로 된 일을 구해서 갚아 나갈 거랍니다. 일도 다 그만뒀고 그 남자와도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다고 하네요. 저를 속인 건 너무 미안하고 도저히 자신의 곁에 있어달라고 말 못하겠다고 합니다. 정신 나간 자기 같은 여자는 잊어버리고 꼭 행복하라며 오빠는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차라리 여자친구가 뻔뻔하게 굴었으면 이렇게 마음이 더 아프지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평생을 함께하고 싶었던 여자친구였는데 이런 사실이 모든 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많이 사랑하기에 저는 지금도 말도 안 되는 고민을 하고 있네요. 제가 여자친구를 용서해주는 게 맞는 걸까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저보다 현명한 분들이 많으실 테니 부디 제게 한마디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